찬송가 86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86장입니다. 찬송가 86장 함께 찬송합니다. <clears throat> 86장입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3장 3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3장 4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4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아멘. 고린도 교회 가운데 아주 이제 심각한 좀 분열이 있는 거죠. 어떤 사람은 나는 바울에게 속해 있다. 바울 지지자, 이 바울이 우리의 대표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나는 아볼로에게 속해 있다. 나는 바울보다는 아볼로가 더 맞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아볼로가 우리의 리더야. 나는 아볼로를 따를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들이 그 고린도 교회 가운데 있었습니다. 더 친한 사람이 있고요. 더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게 문제될 게 없습니다. 이것 자체로 큰 문제가 되어지는 것은 아니죠. 뭐가 문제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 친밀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 그룹들이 서로 경쟁하고 비방하고 정죄하면서 교회를 분열시키는 것이 문제가 되어집니다. 우리가 이제 몸을 볼 때도 우리 한 몸으로 이제 우리가 교회를 보게 되어지는데, 우리 육신의 몸을 볼 때도요, 몸에 다양한 기관들이 있잖아요. 기관계라고 부릅니다. 우리 병원 가면은요, 무엇 때문에 병원에 왔나? 호흡기계, 또 골격계, 또 근육계, 신경계. 그러니까 비슷하게 우리 몸을 좀 구분해서, 그래, 이거는 이제 뼈에 대한 부분이야, 그러니까 근육에 대한 부분이야, 그러니까 신경에 대한 부분이야, 어떤 이제 호흡에 대한 부분이야, 소화기계야. 이렇게 이제 나눠가지고 진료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을 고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몸을 여러 개로 구분하는 거죠. 하지만 몸을 나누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을 서로 묶어서 그것을 가지고 사람을 진료하고 치료하고 또 건강하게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렇게 몸을 구분하는 것은 문제가 되어지지 않습니다. 교회 가운데서도 아볼로와 친밀한 사람들이 있는 것, 또 바울과 친밀한 사람들이 있는 것, 또 각자 가진 은사대로 나는 전도의 은사가 있어, 난 찬양의 은사가 있어, 난 섬김의 은사가 있어. 은사가 비슷한 사람들끼리 서로 모여서 함께 그 사역을 감당해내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죠. 문제는 뭐라고요? 그렇게 서로 만들어진 분파들이, 서로 나뉘어진 그런 그룹들이요, 서로를 돕고 협력하면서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나는 바울파야, 나는 아볼로파야 이러면서 나는 바울을 인정하지 않아, 나는 아볼로를 인정하지 않아, 서로 다투고 싸우고 우리만 최고다라고 이야기하면 그때부터 교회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어지는 거죠. 몸도 서로의 기관들이 서로를 공격하면 이 몸이 죽는 거죠. 그렇죠? 서로 협력할 때 몸이 건강하게 있는 것이지, 그 협력 때문에 구분하는 것이지, 서로를 비방하고 서로를 공격하게 되어지면 그 몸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더 친밀한 사람이 있을 수 있고요. 그렇게 서로 모일 수 있지만 그 모이는 목적은 다른 그룹, 다른 이 친밀한 사람들과 그 모임들을 서로 교제하면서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나가는 그런 목적이 되어야지, 바울파다 아볼로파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는 누구파야 누구파야 라고 이야기하면서 다른 사람들 교제하지도 않고요, 적대시하고 비방하고 정죄하고 그렇게 되어지면 몸된 교회가 온전히 서 있을 수가 없게 되어지는 겁니다. 더욱더 중요한 것은 바울과 아볼로가 서로 비난하고 정죄한 그런 경쟁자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바울과 아볼로는 아무 문제 없이 귀한 동역자로 헌신 잘하고 있었는데 사람들끼리 난 누구를 추종해 누구를 추종해 그러면서 바울의 말이 더 옳아, 아볼로의 말이 더 옳아 그러면서 서로 다투고 싸우는 그런 문제들이 교회 가운데 발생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러니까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의 사람, 구원받지 못한 세상 사람들이 아니다라는 의미가 아니죠. 구원받지 못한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무엇이 있느냐? 너희가 서로 분파를 만들어서 정죄하고 경쟁하고 서로 다투고 싸우면 세상에 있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이다. 이렇게 그들을 정죄하고 그들의 잘못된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의 기본적인 원리는 경쟁입니다. 경쟁. 경쟁 자체가 나쁜 건 아니죠. 이기기를 다투는 것은 좋은 겁니다. 문제는요, 세상에서 경쟁으로 시작을 하면 그것이 선한 경쟁으로 끝맺는 경우들이 별로 없다는 거죠. 경쟁을 시작하다 보면 반드시 뭐예요? 서로 헐뜯고요, 비방하고 정죄하고, 우리가 지금 정치에서 보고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 저도 오랜 시간을 산 것은 아니지만 해방 이후에 이 나라에서 대통령 선거, 물론 우리나라뿐만 아닌 것 같아요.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지만 대통령 선거라든가 이 시장 선거 이런 것이 있을 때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라는 건 별로 못 본 것 같아요. 다 뭐라고 해요? 쟤 나쁜 놈이다. 그렇죠? 네거티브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이런 비전과 이런 꿈을 가지고 나라를 이렇게 세워가겠습니다. 우리 도시를 이렇게 세워가겠습니다. 이거 없어요. 쟤 나쁜 놈이니까 쟤 되면 안 되니까 나 뽑아주세요. 이 경쟁이 있을 때 반드시 이렇게 갑니다. 상대방과 손잡으면서 아, 내가 조금 더 좋은 정책을 가지고 있고 내가 당선이 되어지면 낙선한 사람과 함께 손잡고 나라와 이 도시를 잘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되면 나라가 망해요. 제가 되면 우리 도시가 망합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을 완전히 깎아내리고 그러니까 내가 될 수밖에 없다. 여기에 그 경쟁의 초점이 많이 맞춰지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육의 사람들이 하는 경쟁의 정신. 이기기를 다투는 그 선한 경쟁의 모습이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자꾸 비방하고 정죄하고 그러면서 그 사람을 깎아내리게 되어지는 거죠. 이것이 교회 가운데서 발생하게 되어지면은요, 어떤 파를 만들고 서로 경쟁, 육의 사람들처럼 교회에서 경쟁하는 모습이 되어지면 상대방을 비방하고 정죄하는 것, 여기에 그치지 않고요, 우리 팀, 우리 리더를 우상시하게 되어지는 그런 문제까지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자꾸 경쟁하다 보고 우리가 더 옳아 옳아라고 이야기하다 보니까요, 바울이 누구보다요, 예수님보다 더 뛰어난 사람으로 부각되어지는 겁니다. 아볼로와 바울을 경쟁시키는데 아볼로의 뛰어난 점을 자꾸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 아볼로가 뭐예요? 예수님보다 더 높은, 결국엔 예수님을 가리는, 사람을 높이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어지는 거죠. 이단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뭐가 이단이에요? 어떤 게 이단이죠? 그 교주가 예수님보다 더 높다라고 주장하는 것이 이단입니다. 예수님 아래 교주가 있다라고 주장하지 않죠. 예수님과 동등하거나 더 높이 있다라고 주장하기 때문에 이단이 되어지는 것인데, 교회 가운데도 그런 모습이 참 많이 있습니다. 자꾸 사람을 높이고요. 나는 누구 파야, 누구를 지지하고 있어. 자꾸 사람을 높이다 보면은요, 예수님이 사라져 버립니다. 그 사람만 높아지고 그 사람의 말과 그 사람의 주장이요, 성경 말씀보다 더 앞서게 되어지는 경우들이 참 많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서도 보면 많은 교회에서 우리 목회자가 예수님보다 더 위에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 순종해야지, 이런 거 없어요. 우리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
늘 이야기할 때 예수님 말씀에, 성경 말씀에 이게 없어요. 우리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목사님이 이렇게 하라고 했어요. 우리 목사님, 우리 목사님. 또 교회에서 목회자들이 이것을 또 은근히 부추깁니다. 그러니까 자기 사람을 만드는 거죠. 그래야지 교회가 부흥할 수 있어라고 이야기하는데 예수님을 가리고 나를 높이는 그런 교만의 죄를 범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서 오직 머리는 예수님이죠. 아무리 목사를 할지라도 몸의 한 지체에 불과할 따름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말씀 우리가 오늘 알려주고 있는 육의 사람이 아닌 영의 사람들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요, 철저히 나 자신을 가리고 오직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작은 예수라고 불렸던 그런 사도 바울도 스스로에 대해서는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나를 예수님보다 높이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많이 헌신하고 수고하고 사역했지만 이 모든 것은 예수님이 하신 것이고 모든 영광은 예수님께 올려줘야지, 내가 어떤 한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내가 뭔가 큰 일을 한 것처럼 나에게 영광을 돌리고 나를 중요시하게 되어지면 그로 인해서 뭐예요? 그 신앙이 부패해지고요, 또 교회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위대한 리더였던 모세의 무덤을 감추셨을까요? 그 무덤이 우상이 되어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경우라도 하나님의 영광이 사람에게 돌려지는 것, 사람들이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지하고요, 그 분파가 되어지고 그 사람만 믿고 추종하는 모든 것은요, 교회의 신앙을 무너뜨리는 그런 아주 악한 모습이 되어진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서로 친밀한 사람, 또 더 의지하는 사람이 있겠지만 결국 우리가 의지해야 될 분, 우리가 영광 돌려야 될 분은 예수님이심을 기억하시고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서 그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신앙이 우리 모두 가운데 있도록, 또 그것이 지혜로운 거죠. 사람 의지해야 좋은 거 나올 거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의지하고 따를 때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좋은 선물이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부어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사실을 믿으면서 더욱더 하나님 의지하고 예수님 의지하고요, 사람 의지하지 않는 그런 온전한 신앙이 우리 가운데 있도록 위하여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코로나19가 여전히 많이 확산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생활 도처에서 확진자들이 나오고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긍휼하심 가운데 우리와 우리 주변에 그런 일들이 발생하지 아니하도록 이 어려운 위기를 믿음으로 건강하게 이겨나갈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에 어떤 확진자도 발생하지 않고 이 모든 문제를 잘 이겨낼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 노춘자 권사님, 우리 최태현 전도사님 계속 이제 격리 중에 있는데 이제 음성 판정받고 이제 격리에서 풀려나서 우리 함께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이 그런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또 위하여 기도하시고, 이 코로나로 인한 이 경제적인 또 이 어려움에 우리 성도들이 노출되어지지 않도록 모든 것 채우시는 역사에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서문재 안수 집사님 믿음 가운데 더 건강할 수 있도록 우리 조순옥 선생님과 박민선 사모님 우리 깨끗이 나음받아 우리 건강함으로 후유증 전에 재벌 없이요 교회를 섬기는 일꾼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가운데 육신적으로 많이 아프신 분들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육신의 어려움으로 교회 나오지도 못하시고 하는 그런 성도들이 있는데 기억하시고요. 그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어떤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우리 토요일 날 다섯 형제랑 우리 하얀집의 결혼 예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식이 잘 진행되어지고 믿음의 귀한 가정을 꾸려갈 수 있는 그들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또 그들을 위해서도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